중국 상해 서남쪽에 자리 잡은 저장성의 성도, 중국에서 가장 살기 좋은 도시라는 항주 주변 관광지를 2002년도 2월 달에 패키지 상품으로 다녀온 아날로그 재편집 영상입니다.
항룡호텔에서 투숙을 마치고 오늘은 첫 관광으로 이 항주의 영운비례봉, 영운비례사, 영운사를 10대 사찰 중에 하나인 이 영운사는
중국의 4대 고찰 중 세 번째로 큰 선종사찰인데 서기 326년 동진시대에 지어졌다네요.
자, 바로 옆에는 이 굴이, 굴 속에 바위에 조각해 놓은 불상, 그리고 그 옆으로는 굴 속에, 자, 아까 그 굴이라는데 입구로 해서 이리 나오게 되는 거래요. 일전천 도중도중에 바위 사이사이에 뭐 불상이 굉장히 많아요. 아, 경내에 지금 들어왔는데 규모가 대단히 웅장한 것 같아요.
시켰다고 해요.
예, 사천왕문에 들어왔어요.
이분들의 인상을 보면 인간 실상에는 불평사, 본민과 본내를 모두 담아주는 도량의 매우 넓은 분야에 대한 건축이 되겠어요. 저 대웅전을 석가모니 보전이다 이렇게 이야기 될 수가 있거든요.
아, 여기 대웅보전.
그래서 전체 영은사 안에서 제일 기념적으로 사진 남기실 곳은 바로 이쪽이에요. 그래서 잠깐 사진 찍으시고 다시 단체로서 저 대웅전으로 모시겠습니다. 단체 사진 찍으십시오.
아, 자, 자연스럽게 하세요. 못했어요. 예, 불상 앞에서 불공을 드리는, 야, 향을 사들고
24.8m가 되는데요. 목전 중국에서 가장 큰 목재 좌립식 불상이 되겠습니다. 24조각의 향장나무로만 여러분 잘 알고 계시는 신라왕의 왕자 김교각 스님 지장보살이 돼요.
으로 만드는 조각이래요.
지장보살. 네, 지장보살 머리 위쪽 맨 꼭대기에 있는 분은 바로
아, 진흙으로 빚은, 예, 뒤에도 부속 건물이 엄청 많아요. 500나한상이 있는.
동상으로 되어 있어요. 그리고 이쪽은 별로 역사적 의미는 없어요. 지난 고조 때부터 전통식 모두 모셔졌어요. 이것이 바로 중국의 4대 불교 명산에는 보살들을
오백나한상이 있는 것이요. 자, 바른 쪽으로 보이는 게 오백나한상이. 어느 외지 사람한테는 아주 텃세가 심하다는 항주에 있는 지금 서호의 유람선을 타기 위해 세 번째로 유명한 관광지 이 서호는 안개가 낄 때가 가장 아름답다고 그래요. 예, 우리 지금 유람선을 오릅니다.
서호 지도에서 위치를 먼저 확인하죠.
자, 중국에서 세 번째로 유명하다는 관광지, 우리는 지금 서호에 와서 선상에 올라 있습니다. 네. 자, 서호에 떠나기 시작하는 유람선 한번 봅시다. 중국에서 외지인한테 아주 텃세가 심하다는 이 항주에 있는 중국 세 번째 명소인 관광소 서호입니다. 여기는 안개가 꼈을 때 가장 아름답다고 그럽니다. 자, 여기 우리 안내가이드 조용기 씨, 그리고 상해에서부터 온 현무 안내가이드예요.
세 개의 인공섬을 보실 수가 있어요. 세 개의 인공섬. 저 인공섬은 바로 서호의 밑바닥에서 진흙을 파가지고 만든 섬이에요. 인공섬. 그리고 서호 둘레 길이 15km. 그리고 평균 수심 1.5m밖에 안 돼요. 매우 옅은 호수예요. 지금 저쪽 제방 쪽으로 보시면은 그 물이 매우 찰랑찰랑하지요.
자, 우측으로 있는 절강성 박물관이에요.
그 장마가 오면은 물이 묻지 않냐. 가수 세 번째 바로 항주 서호가 되는 거예요. 이 서호 지금 보시면은 매우 아름답고, 그래서 이쪽 나머지 시간은요, 이쪽 서호 저 밖에 나가서 사진도 남기시고요.
저수지 가운데 있는 가옥. 33일에 한 번씩 물갈이를 한다고 해요. 이 서호. 이 배는 배터리로 운행이고, 지금 보는 장면은 북쪽으로 위치한 호수변에 있는 건물들이에요. 서호 북쪽으로 위치하고 있는 산이에요.
지금 누구한테 그래요? 국산이 때리는 게요?
조금 전에 봤던 그 북쪽으로 위치한 산인데, 이게 등산 코스래요. 그 암반이 조금은 저기 사람들이 많이 지금 올라가고 있네요. 지금 서호 관광선 위에서 타고 있는 북쪽으로 바라보고 있어요. 예, 이건 우리가 탄 관광명소입니다.
이 호수 가운데는 여러 개의 섬들이 있는데 이게 전부 인공으로 만드는 섬이랍니다. 두 번째에 나타나는 인공섬 위에 있는 건물이에요. 자, 선상에서 본 지금 두 번째로 나타나던 그 섬이에요. 안에는 유원지로다가 뭐 많은 건물들도 있고 여러 가지 시설이 있는 것 같습니다. 이 섬을 중심으로 여기서 이제 회항을 하는 것 같습니다. 지금 돌고 있는데, 자, 이 갈매기가 우리를 환영하고 있는 것 같네.
자, 우리 여기에서 단단히 격지와 15야 밝은 달 그런 말 있죠.
자, 저건
예, 15야 밝은 달 16원 하게 되면 하늘 위에는 진짜 달 하나.
네 군데 그 촛불을 켜놓고 달놀이 하는 데입니다.
그래 모두 16개 달을 보실 수 있고 달을 더 보기 위해서 저 탑 밖에다가 외부에다가 흰 문창지로 합니다. 그러면 15개의 그 탑 속의 달이 수면에 비교하게 되면서 30개의 달로 보입니다.
저 안에는 인공호수가 또 하나 있다네.
그리고 하늘 위에
자, 이건 소동파 시대에 만들어놓은 소제등대, 남북으로 호수를 잇는 뚝방이라고 합니다.
그런데 돈 많아서
아, 좋지. 예, 여기 수심은 현재 1.8m, 앞으로 3m로 올린다고 합니다.
사흘 만에 나가지고 보름 만에 커가지고.
자, 지금 우리가 소제 위를 지금 지나고 있어요. 양성에 있는 진주 양식장에 왔어요. 아, 담수 진주 양식장 있는 랍니다. 아, 여기서는 진주 상품을 한 50% 정도 깎아도 된답니다. 자, 가짜 진짜는 이빨로 긁어보면 아는데 이빨로 긁어도 흠집이 안 나기 때문에 괜찮대요.
예, 7푼 진주 8푼 보송이라고 예, 민물 진주는 7년 이상 양식. 예, 이래 3년 양식한 진주는 상품 가치 못 듭니다.
지금 나이 캐래요. 3살짜리. 이 담수 진주를 캐는 그 조개랍니다.
예, 그냥 갈아가지고 진주 바로 나와 진주 예, 바다 진주는 저기 하나에서 한 날밖에 양식 못 합니다.
여기 진주랍니다.
예, 바다 진주는 두 가지 컬러밖에 안 나오고 민물 진주는 모두 7가지 컬러가 있습니다.
예, 양쪽으로 박혀 있는 게 진주인데 한 15개 정도로 합니다. 자, 여기는 매장이에요. 우리는 지금 월율산에 와 있습니다. 월율산에서 있는 육화탑을 보기 위해서 여기 항주가 장개석하고 주은래의 출생지라고 합니다. 자, 지금 월율산을 오르고 있어요. 1000년 이상의 역사를 가지고 있다는 월율산에 있는 육화탑이에요.
자, 지금 저쪽으로 보시게 될 탑이 육화탑이에요.
이 육화탑은 바로 앞에 흐르는 전당강의 역류를 막기 위해서 세워진 탑이래요. 여기는 들어갈 때 육화탑으로 올라갈 수 있는 표하고 두 가지 표가 있대요. 겉으로는 13층인데 들어가면은 7층이고 층마다 밖을 나가서 내다볼 수 있다네요.
육화탑 좌측으로 있는 13층 높이의 목조 건물 육화탑이요.
번개에 맞아서 넘어졌어요. 그래서 지금 수업단에다 다시 보수를 거치고 있게 되거든요.
1924년도 외동탑이 외당초 명칭일 때 주을래 고향.
이 탑의 이름이 바로 외봉탑이어서 이름을 잘못 지어서 번개 맞았다고 했어요. 왜냐하면 우레 뱀사
자, 육화탑 월율산에 있는 분천시장. 아, 왼쪽으로는 육화탑. 육화탑 좌측으로 있는, 야, 육화탑 뒤쪽으로 있는 건물이에요. 육화동자, 여기 육화진강이라고 써있네. 이쪽에서가 나을 것 같은데. 아니, 여기, 아, 거기 낫겠네. 육화탑 오른쪽으로 그 입구에서부터 있는 정자와 매점, 그리고 뒤로 저 멀리 월율산이 보입니다. 육화탑에서 내려오는 게요. 육화탑에서 오른쪽으로는 이 월율산을 오르는 등산로가 있구먼요. 저쪽이 월율산입니다. 아, 이 월율산 바로 앞에는 커다란 강인 모양의 육화탑이고, 예, 여긴 주차장입니다. 자, 저기 계단을 내려와서 오르내리고 이쪽에 등산로 입구예요.
8월 18일 이때 되면 최고 수위가 약 8m까지 오르고 있습니다.
육화탑 앞에는 이 전단강이 흐르고 있어요. 굉장히 큽니다.
근데 지금 특이한 건축이 때 남송 때 그런 문화를 바로 저기에서 느낄 수가 있다고 하는 거예요.
성나라 때 건물이래요. 송성이라고 그러네. 자, 이게 용정차 밭입니다.
건물들을 보실 수가 있어요. 그것은 바로 이 시골 사람들이 바로 집이 되겠습니다. 네, 그래서 저 기후 자체가 그렇게 됩니다.
16등급으로 나눈다는 그 용정차 밭이에요. 자, 지금 16등급으로 나눈다는 용정차 농원에 도착했어요. 야, 여기 많은 차밭이 보이고, 예, 여기서 이제 진짜 용정 1급 차를 마시게 된답니다. 여기 시음장이 있는 그 건물.
거기 그런 자리야, 여러 자리지.
천천히.
술 먹으러 가라. 거꾸로 앉아서
멋있게 차를 드시라고.
여기가 그런 자리지, 거기가 그런 자리야.
이렇게 누구라고 해야 되는겨? 이게 바로
아따.
그때.
냄새 나는 보세요. 그럼 차를 많이 드시면 건강에 좋은데요.
이 찌꺼기는 탈취제로 사용할 수 있다고 하네요.
첫 번째로 눈 맑게 합니다. 근시 예방돼요. 그다음 차에는 비타민 A하고 카로틴이 많이 포함되기 때문에 특별히 용정촌에는 애들 있잖아요. 우유 타 먹여도 찬물에 우유 탑니다. 들어갑니다. 불면서 조금씩 마셔보세요.
지방간과 콜레스테롤 제거하는 데 효력이 있고, 이 찌꺼기는 냄새 제거 탈취제로 쓴답니다.
이파리 이쪽에 들어가는데 그 찻잎파리 씹어줘 보세요. 약간 쓴맛이 나도 씹으면 쫄깃쫄깃합니다.
먹어도 된대요.
한번 천천히 마셔보세요. 맛은 연합니다. 어? 이것이 좋은 겁니다. 색깔 봐도 연하고.
차에는 한 100여 종류가 있는데 크게는 세 종류로 나눈다고 그래요.
이거는 신선하잖아, 색깔. 일단 돌리면서 보세요.
왼쪽 게 더 좋답니다. 이 차가 이 찻잎보다 좋은 거랍니다.
쭉 다니시면은 산 해보시고 소도 보시고 아, 있네.
자, 구율산 전경을 지금 자, 이게 구율산 전경이에요.
잘 생각이 나지 않아요. 그래서.
전 화면은 북고봉에서의 전경하고, 여기 지금 이 백합 식당에 와 있어요. 점심 식사하기 위해서. 여기 대부분의 중국 음식 식당은 회전식 뷔페. 자, 우리가 식사를 한 백합화 반점이에요.